자, 오늘은 우리가 나는 십자가 형틀에 달려있는 예수를 바라보고 있는가? 자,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 형틀에 달린 그 사건이 나와 상관이 없으면 우리의 구원하고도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 보면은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사도 바울은 항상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는 나와 상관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우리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어주셨는데 내 죄를 안고 죽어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안고. 그런데 예수님이 죽인 그 십자가, 예수님이 죽은 그 십자가를 내가 믿습니다 한다고 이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죽은 그 십자가가 내가 죽인, 내가 죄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반드시 내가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형틀에 달리신 이유는 죄인이 되어서 내 죄를 가져가셨기 때문에 죄인이 되어서 그 형틀에 저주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믿고 예수님께 내 죄를 반드시 토설해내서 예수님과 함께 연합해서 달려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위해서 죽어주셨지만 우리는 예수님처럼 그렇게 몸이 죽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이 생각과 마음, 그리고 악한 마음과 생각이 반드시 날마다 죽어야 합니다. 그래서 옛사람의 성품이 예수님께 전가시켜지고 또 내 옛사람의 성품이 날마다 내 스스로 죽일 때 생명의 부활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연합해서 죽었으면, 내 옛사람의 성품이 죽으면 부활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이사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죽어주셨습니까? 이사야 53장 3절부터 제가 봉독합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엄청난 멸시를 당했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다 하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과 모든 인류의 죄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담당을 시켜서 죄인이 되게 해서 저주를 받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죽인 장본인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죽어 마땅해서 지옥불에서 그 십자가 형틀에 내가 달려 죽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죽인 죄인이 되어야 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2장에 보면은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기 때문에 각각 그가 각각 너희 죄를 토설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죽인 것과 너희 자범죄를 토설하라. 자, 그래서 우리가 내 자범죄를 예수님께 전가시키는 과정에서 나라는 존재 자체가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의 열매를 맺고 살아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제가 죄인입니다 하고 예수님께 이렇게 죄를 전가시켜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내가 죽였습니다 하고 토설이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자범죄를 하나하나 일일이 다 토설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악의 열매를 맺은 모든 것들을 다 토설해서 날마다 회개할 때 모든 것이 다 예수님께 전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죄사함의 은혜를 우리가 잊지 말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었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날마다 또 우리 삶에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씻었다면, 예수님께 전가시켜서 씻었다면 우리 삶에서 또 날마다 죄악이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올라올 때마다 내가 날마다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달려야 합니다. 내가 죽어야 한다는 것이죠. 생각과 마음과 악한 마음이 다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1장 29절에는 모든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악의가 가득한 자요. 자, 내 속에 악이 올라올 때가 있죠. 내가 어떻게 감당이 안 됩니다. 너무 분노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 악을 감당하지를 못합니다. 이 악한 것에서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게 날마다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주기도문에 그 기도 아닙니까?
이 내 안에 추악하고 탐욕스러운 거, 악한 생각과 마음이 일어납니다. 주님, 이것을 예수님께 전가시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성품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날마다 이 기도가 올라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진리의 말씀을 내가 말씀을 상고를 하고 이 말씀을 깨달으면, 복음이 내 안에 들어오면 자연적으로 내 옛사람의 성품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다른 사람을 비방해서도 안 됩니다. 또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 진리를 대적해서 내가 아는 지식으로 진리를 대적하는 자가 교만한 자입니다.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항상 악한 것을 생각하고 도모를 한다는 것이죠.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31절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자, 그들이 이같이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사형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죽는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날마다 이런 속성들이 올라올 때는 하나님께 날마다 전가시켜서 내 더러운 성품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주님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시켜 주세요 하고 기도를 올려야 한다는 것이죠. 자, 갈라디아서에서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5장 16절부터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거룩한 진리의 말씀을 따라 행하라는 것입니다. 성령은 거룩한 말씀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린답니다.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자, 우리가 더러운 육체의 성품이 더러운 것이 올라오면은 성령께서 소멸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또 더러운 행실이 나오면 또 악한 것한테 또 사로잡힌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를 사로잡고 갈 수 있도록 날마다 옛사람의 성품을 죽여야 한다는 것이죠. 올라오지 못하도록 내가 죄를 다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18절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율법은 내가 죄를 지으면은 죄의 그 권능이 나를 사로잡습니다. 그래서 죄의 권능이 나를 사로잡으면 사단이 내 주인이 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죄 아래 잡힌 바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을 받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거룩하게 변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행하면 하나님 통치를 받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면 사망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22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면 열매를 맺게 되는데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이렇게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아야 됩니다. 그러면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은 더러운 것들이라는 것이죠. 자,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고 서로 노엽게 하지 말랍니다. 그래서 서로 투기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사도행전 2장 36절에 보면은 우리 회개에 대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면은 우리가 어찌할꼬 하고 통곡이 나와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죽였구나. 내가 뭔데 나 때문에 예수님을 죽어주셨나. 그 참이신 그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의 몸으로 오셔서 나를 살리시고 죽어주셨는데, 그러면 나를 살려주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내가 또 죄짓고 살라고 이렇게 살려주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어찌할꼬, 내가 하나님 죽인 죄인입니다. 어찌 해야 됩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자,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은 두 가지 큰 줄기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진리와 비진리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요. 창세기 1장부터 계시록까지는 항상 진리와 비진리를 말씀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진리를 선포하면 너희가 거룩하게 나오지 못해서 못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진리가 회복되어야만 너희가 그 진리에 내가 순종을 하고 내가 옛사람이 죽어서 거룩하게 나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너희가 이 성경 말씀은 두 가지 줄기가 뭐냐면 첫 번째는 진리와 비진리를 갈라놓고 있고, 두 번째는 옛사람과 새사람에 대해서 갈라놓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진리와 비진리가 먼저 해석되어야 하고, 두 번째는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속성들이 해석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버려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룩하게 나오는 그 말씀으로 해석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먼저 우리가 이렇게 율법 아래 우리가 이 비진리를 행하고 이렇게 진리로 나오지 못한 모든 거짓 속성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해서 진리로 회개해야 됩니다. 진리에 회개했다는 것은 돌이켜서 순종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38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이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내 육적 몸이 죽는 것입니다. 세례를 뭐 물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고 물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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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이렇게 대고 이게 아니고 내 육적 몸을 완전히 벗어버려서 내 옛사람의 성품이 완전 죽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례입니다. 그리고 죄사함을 받으라. 예수님 은혜로 죄사함을 받으라. 이거 없이 내가 예수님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것을 믿습니다 하고 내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반드시 육적 몸을 벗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 이 문자에 매여서 이게 관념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심령에서 말씀을 깨달아져서 내가 하나하나 행하고 나갈 때 내가 걸음걸음 걸음마다 죄악을 벗어버리고 육적 몸을 벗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 없이 진리의 순종함 없이 그냥 믿습니다. 뭘 믿는다는 것입니까? 뭘 믿는다고요? 뭘? 자, 우리는 이 믿음에 대해서 너무 잘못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자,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야 재림을 하셔야, 진리의 영으로 내 안에 재림을 해가지고 오셔야 그때부터 내 안에 죄악들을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는 것은 율법에 비춰서 내가 하나하나 토설하는 것이고, 성령의 진리가 내 안에 이제 들어오면 그때부터 불시험에 들어갑니다.
생명의 부활 아니면 사망의 부활로 내 삶에 저주가 온다는 것이죠. 아니면 내 삶에 축복이 온다든지, 이 둘 중에 하나로 우리가 그래서 날마다 더러운 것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연단을 받으면서 거룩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변화를 받아간다는 것입니다. 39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이방인들까지도 곧 우리 주 하나님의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40절 또 여러 말로 확정하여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니. 자, 우리가 이 패역한 세대의 세상 사람들 사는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가면 안 됩니다. 이미 세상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죽으면 지옥 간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세상에서 건져낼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또 복음을 믿고 들어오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이렇게 전도를 해야 되고, 그리고 교회에 들어왔으면 바른 진리가 선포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날마다 거룩하게 깨끗하게 변화되는 그 과정에서 광야의 연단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차지하는 땅마다 우리 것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옛사람의 성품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또한 죽어야 합니다. 내 옛사람의 성품이 불뚝불뚝 솟아 올라올 때마다 내가 안 됩니다. 주님, 이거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세요. 그리고 내 성품을 변화시켜 주세요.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시켜 주세요. 아름답게 주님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자, 이 기도가 날마다 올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